Bling bling 하늘의 별, 오리온의 사랑 빛이 되어 케이론의 지혜 불꽃이 되어.
옛날 옛적, 세상이 지금처럼 조용하고 평화롭지만은 않던 시절이 있었단다. 하늘의 별들이 더 밝게 빛나고 산과 바다, 바람과 불꽃까지도 신들이 직접 다스리던 그런 시절이었지.
아르테미스 향한 마음.
그때는 아주 작은 존재 하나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됐어. 그 안에는 신들의 뜻이 담겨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 그 중에서도 작고 순수한 새, 비둘기란다. 작고 순한 새지. 지금처럼 공원에서 빵 부스러기를 쪼는 그런 비둘기가 아니라 신들의 전령이었던 아주 특별한 비둘기였어. 어느 날 인간들은 욕심을 부리고 서로를 해치며 신들의 뜻을 거스르기 시작했단다. 하늘의 신 제우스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. 제우스는 세상을 정화하기로 결심했어. 엄청난 폭우로 세상을 뒤덮고 바다는 지상을 삼킬 듯 몰아쳤단다. 그런데 말이다. 신들 중 몇몇은 아직 인간에게 희망이 남아있다고 믿었단다. 제우스는 다른 신들의 반대로 데우칼리온과 그의 아내 피라에게만 이 소식을 미리 전하도록 허락했어. 그런데 어떻게 전했냐고. 바로 그 비둘기를 통해서 말이야. 그들은 서둘러 산속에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. 그날이 되자 엄청난 폭우가 세상을 삼켰단다. 배가 바다 위를 떠다닐 때 비둘기는 계속 하늘을 맴돌며 길을 인도해 주었고, 끝내 땅이 드러났을 때 맨 먼저 나아가 안전한 곳을 찾아줬지. 사람들은 그 새가 단순한 비둘기가 아니라고 생각했어. 하늘과 땅 사이를 오가는 신의 사자였고, 절망 속에서 희망을 전하는 존재였으니까.
포세이돈이 분노해 바다를 흔들 때도 사람들은 비둘기가 보이면 재앙이 멈출 거라 믿었지. 작고 연약해 보여도 그 속엔 큰 용기와 신의 뜻이 담겨 있었단다. 그래서 훗날 사람들은 그 비둘기를 하늘에 올려 별자리로 만들었단다. 지금 우리가 비둘기자리라고 부르는 저 별들이 바로 그 비둘기란다.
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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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노래, Burn it up, burn it up, 영웅아.